자, 오늘 영상 시청 전에 제가 당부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노약자 임산부께서는 지금이라도 영상 시청을 종료해 주십시오. 특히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그런 분들이 아니라면 오늘 집중하셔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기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드릴 자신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십 년간 전 세계 금융을 지배해온 거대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SWIFT입니다. 매년 우리 돈으로 이십경 사천조 원이라는 엄청나게 큰 돈이 이 낡은 시스템을 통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송금 한 번에 삼에서 오 일이 걸리고 수수료만 수십 달러. 하지만 대안이 없었기 때문에 모든 은행들이 어쩔 수 없이 사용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이 년 한 작은 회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XRP를 사용하면 삼 초 만에 거의 무료로 전 세계 어디든 송금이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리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비웃었죠. 하지만 하나둘씩 은행들이 리플넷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태국, 브라질의 주요 은행들이 XRP를 이용한 송금을 시작했습니다. SWIFT의 오십 년 독점 체제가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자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갑작스러운 에스이씨의 소송, XRP는 미등록 증권이다. 타이밍이 너무나 절묘했죠. XRP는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됐고 가격은 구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심슨 가족이 이미 이십 년 전에 이 모든 상황을 그려놨거든요. 단순히 엑스알피만이 아닙니다. 지난 삼십오 년간 우리가 상상도 못한 미래를 계속 예언해왔습니다. 십육 년 전에 그려진 이 장면을 보세요. 트럼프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모습. 그런데 이천십육 년 십일월 구일 이게 현실이 됐습니다. 과연 우연일까요? 구일일 테러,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사태, 비트코인의 칠만 달러 돌파, 게임스탑 이천 퍼센트 폭등, 모두 심슨 가족이 미리 그렸습니다. 삼십오 년간 수십 번의 예언 성공, 통계학적으로는 불가능한 확률이죠. 그런데 가장 무서운 예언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돈과 직결된 예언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 이월 심슨 가족이 또 다른 미래를 내다봤습니다. 이번에는 암호화폐였어요. 프링크 교수가 프링크 코인을 개발하는 에피소드에서 짐 파슨스가 나와서 암호화폐를 미래의 현금이라고 소개를 했죠. 지갑이 아닌 컴퓨터 속에 있다. 블록체인 시스템을 정확하게 설명했습니다. 일 년 뒤 이천이십일 년 crypto 대폭등이 시작이 됐죠. 정말로 암호화폐가 미래의 현금이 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묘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에피소드 속에서 번즈가 스프링필드 마을 한가운데 복잡한 수학 공식을 적은 칠판을 놓았는데요. 자, 이 칠판에 뭐가 적혀 있었는지 아세요? SHA 이오육 해시 알고리즘, 알에스에이 암호화.
거기다가 페르마의 소정리까지. 현실의 블록체인 보안 이론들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전 세계 crypto 개발자들이 깜짝 놀랐죠. 심슨 작가들이 이렇게까지 깊이 있는 암호학 지식을 갖고 있었나? 그런데 이 복잡한 공식 마지막 줄에 이상한 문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Since two thousand fifteen, when A M P went bankrupt.
수많은 파산된 기업들 중에서 왜 하필 에이엠피일까요? 에이엠피 혹시 들어보셨나요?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전역에 만 육천 개의 매장을 운영했던 세계 최대의 유통 제국이었습니다. 월마트와 아마존보다 훨씬 앞섰던 거대 공룡이었죠. 그런데 돌연 이천십 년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공식적인 이유는 뻔했어요. 유통혁신 실패, 뭐 노조 갈등. 하지만 이게 전부였을까요? 파산되는 과정 중에 정말로 기묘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에이엠피가 보유하고 있던 수십억 달러 가치의 우량 부동산들이 시장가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에 매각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패턴이 하나 발견됩니다. 에이엠피 핵심 지분을 소유한 특정 금융그룹, 그리고 자산평가를 담당한 업체들, 매각을 주도한 투자은행들 모두 다 한 곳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최고의 손, JP모건. 누군가의 파산은 다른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되죠. 에이엠피의 가장 값진 자산들이 어디로 흘러 들어갔는지 이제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JP모건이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훨씬 더 큰 판을 놓고 말이죠. 바로 우리 crypto 시장입니다. XRP 대 SWIFT, 리플 대 전통금융, 혁신과 기득권의 싸움. 심슨 가족이 이십 년 전에 그린 이 모든 대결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정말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미국이 결국 하나의 코인을 선택했습니다. 정확히는 그 선택을 한 나라가 아닌 월스트리트의 왕이 먼저 했습니다. 저희는 최근 미국 내에서 조용히 통과됐던 지니어스 액트라는 법안을 추적하던 중 한 가지 이상한 움직임을 발견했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처럼 보이지만 내부 관계자들의 말을 빌리자면 이건 스테이블 코인을 가장한 달러 패권 복원 계획입니다. 미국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의 탈달러 시도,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 확장, 그리고 계속 늘어나는 재정 적자와 국가부채. 저희 팀이 파악한 내용에 따르면 미국은 이미 CBDC 전면 도입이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린 상태입니다. 왜냐고요? 중국은 공산국가입니다. 정부가 만들겠다고 하면 다 만들 수 있죠. 하지만 미국은 다릅니다. 의회 승인이 필요하고 여론도 신경 써야 하고 무엇보다 자유라는 건국 이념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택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바로 그 시점에 JP모건이 움직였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말했던 그들이 이제는 가상자산 플랫폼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했고 자체 블록체인 키넥시스를 런칭하며 조용히 암호화폐 금융 인프라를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JP모건이 특정 코인을 은밀히 밀고 있다면 그 코인은 도대체 어떤 조건을 갖췄을까요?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시작으로 온도파이낸스 같은 직접적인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플레이어입니다. 그런데 JP모건은 달라요. 직접 토큰을 사지 않습니다. 대신 그 코인들이 거래될 인프라 자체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쉽게 비유를 하자면 블랙록이 신도시에 땅을 사고 아파트를 짓는 사람이라면 JP모건은 그 신도시 전체를 설계한 사람입니다. 은행의 본질은 신용과 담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담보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화폐의 문제가 아니라 금융 지배구조 자체가 바뀌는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JP모건은 브이아이피 고객 전용 보고서를 제한적으로 배포했습니다. 에이포 스물일곱 페이지 분량으로 일 년 번호가 박힌 실물 리포트, 정확히 삼백 부만 제작됐습니다. 그중 한 부가 저희가 과거 인연을 맺었던 금융 담당 기자를 통해서 극적으로 입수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건데요. 실물 리포트를 받은 순간 저희도 믿기 힘들었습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미국의 스테이블코인 정책 방향, 중국과의 블록체인 주도권 경쟁, 그리고 JP모건이 실명으로 언급한 단 하나의 프로젝트. 자, 이건 더 이상 소문이 아닙니다. 월가 중심부에서 이미 선택된 코인입니다. JP모건의 키넥시스를 단순한 결제용 블록체인이라 생각하셨다면 금융전쟁의 절반도 못 본 셈입니다. 지금 JP모건이 그리고 있는 청사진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JP모건은 키넥시스를 통해 미국 국채를 담보로 한 디지털 달러 발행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목표는 따로 있었습니다. 부동산, 금, 미술품, 심지어 탄소 배출권까지 모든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옮기려는 거대한 시도. 이것이 바로 RWA, 실물자산 토큰화의 진짜 본질입니다. 그리고 핵심은 여기서부터입니다. JP모건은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한 돈이 아닌 국채 담보의 디지털 증권으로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신용과 담보가 함께 담긴 디지털 시대의 기준 자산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블랙록이 투자했던 온도 파이낸스가 미 국채 펀드 오유에스지를 기반으로 성공을 거뒀던 사례. 하지만 이거는 JP모건이 그리는 판에 비하면 연습 게임에 불과합니다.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블랙록이 특정 자산에 투자하는 플레이어라면 JP모건은 이 판을 설계한 게임 마스터입니다. 결제 시스템, 담보구조, 청산 메커니즘, 규제 프레임까지 금융의 디엔에이 자체를 새로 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JP모건의 블록체인 생태계 가장 중심에는 단 하나의 핵심 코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닙니다. 새로운 질서의 시발점이자 모든 거래의 기준이 될 운명을 타고난 자산입니다. 왜 지금이 골든타임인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키넥시스의 본격 상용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에 맞춰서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 유럽은 디지털 유로로 맞불을 놓을 예정입니다. 전 세계가 디지털 화폐 패권 경쟁에 본격 돌입하는 타이밍. 지금이 바로 그 판이 막 열리기 직전의 순간입니다. 물론 초기에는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 변화의 수혜자는 언제나 먼저 포지션을 잡는 소수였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altcoin 시즌, 이 코인이 왕좌에 오를 이유는 이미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발성 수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의 추월 차선이자 패권에 함께 올라탈 수 있는 드문 기회입니다. 오늘 저희 팀은 이 코인을 여러분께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JP모건의 키넥시스 프로젝트는 아직 베타 단계입니다. 공식 발표 전까지 관련 정보의 공개적 언급은 규제 당국과의 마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이 정보는 금융기관 내부 리포트와 규제당국 문서를 통해 확인한 겁니다. 저희가 출처를 밝히는 순간 정보 제공자들에게 직접적인 불이익이 갈 수 있습니다. 셋째, 월가의 움직임은 항상 대중보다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먼저 시작됩니다. 우리는 지금 그 시차 속에 있고 지금이 바로 그 골든타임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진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만 조용히 직접 전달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문자 한 통 모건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간단한 확인 절차 후에 리포트 요약본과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코인 정보를 정리된 형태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저희만 알고 조용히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저희 팀은 돈보다 기회가 간절했던 시절을 지나온 사람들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더리움이 불과 십 달러였을 때, 이천이십 년 디파이 열풍이 오기 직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엔에프티가 본격적으로 폭발하기 직전, 알고 있었지만 놓친 기회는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몇 년 전 어떤 선배가 조용히 건넨 단 한 줄의 정보가 저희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그 선배는 저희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정보는 혼자 갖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나누어야 한다. 결국 그런 사람이 중심에 선다. 그 말이 저희는 아직도 생생합니다. 정보는 혼자 가질 땐 무기지만 나눌 땐 기회가 됩니다. 이번엔 저희가 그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간단한 확인 절차 후에 리포트 요약본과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코인 정보를 저희가 정리된 형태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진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만 조용히 직접 전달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문자로 모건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이번 기회는 단기 수익이 아닙니다. 월가 그리고 미국 정부, JP모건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 속에서 진짜 의미 있는 자산을 먼저 선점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자, 앞으로 십 년 뒤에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아, 그때 그 정보를 봤는데 망설이다가 놓쳤어. 아니면 그때 그 선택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꿨어. 기회는 언제나 모든 게 불확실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그 불편함을 감수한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놓치시겠습니까? 아니면 드디어 선택하시겠습니까?